치킨 마니아라던데 치마답게 일 인 일 닭도 가능한가요?
네. 퇴근에 치킨 먹은 적도 있어요.
알람 맞춰놓고 일어나자마자 치킨 여보세요.
근데 여보세요. 우리가 지금
대기온데요.
저 되죠? 네, 배달해 주세요.
만약에 막 어.
먹을 수 있는지만 보는 거예요. 치킨은 원래 목부터 먹어야 돼.
아니에요.
카야, 이거 빨리 먹어.
네?
빨리 먹으면 앞에 친구 색깔 붙여준다.
진짜 탐나.
금색으로.
근데 지금 다이어트한 멤버 때문에.
야, 지금 세훈이 한 한 한 한 조각 남았어. 한 끼 이거 지금.
경수.
경수 자꾸 튀겨오는 거 아니야?
딱 그릇이 깨끗한 걸로 보아하니 우리 세훈이가 이겼네.
이겼네. 못 먹겠다.
저 치킨 마니아 주시는 거죠?
이렇게 세 개.
치킨 땡겨.
근데 아, 치킨.
양념. 양념.
야, 양념치킨에 또 그 밥.
햇반.
치킨 손 들어.
치킨 저기 예스 치킨 먹어.
치킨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가 지금 메뉴 치킨 봐봐.
치킨을 몇 개 셀 거야? 세 명 다 하나니까 네 개 시킬 거야?
봐봐. 아니 아니야.
기본적으로 한 일곱 마리.
아니야, 아니야. 다섯 마리만 시키자. 그러니까 양념 셋.
한 마리 시켜.
양념 뭐야?
다섯 마리 많아.
그럼 네 마리 시켜.
네 마리 시켜서 그래, 양념 하나.
양념 둘, 파닭 하나, 후라이드 하나. 아니야, 양념
아, 대충 먹어.
양념 둘, 후라이드 하나, 파닭 하나.
오케이, 콜.
저희들의 야식 취향을 알아본다고 하네요.
예.
어, 저희도 한번 골라볼까요?
그럴까요?
어, 일단 어, 우리 치킨 치킨 그 박사님 계시잖아요. 저희.
네, 치, 치킨, 박사 카이 씨.
치밥.
예.
치밥 카이. 예, 카이 씨.
예.
야, 치킨은 양념 치킨인가요? 후라이드 치킨인가요?
제가 생각하기에 한 마리만 시킬 수 있다면 야, 후라이드 치킨.
아, 후라이드?
네.
왜 왜요? 왜요?
왜냐하면 양 후라이드도 먹을 수 있고 양념에 찍어서 양념도 먹을 수 네, 그쵸, 그쵸.
양념을- 아, 양념을 따로 소스를 따로 불- 따로 달라고 해서 역시 박사님.
어, 박사님.
어, 두 번째는 대식가이신 백현 박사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일단 후라이드라고 생각해요. 사실 이렇게 어, 요즘 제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양념에는 굉장히 어, 칼로리가 높은 양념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저는 후라이드를 더 추천합니다.
아. 네. 아, 또 정말 맛있게 먹을 줄 아시는 좀 미식가 시우민 박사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양념치킨을 좋아하는데요.
네.
양념치킨도 먹고 그 소스에 밥.
야,
아, 역시 역시 먹을 줄 아시는 분이십니다.
네,
먼저 후라이드부터 먹어야 돼요. 음. 후라이드부터 먹고 그다음에 양념 맛을 느껴야 됩니다.
네.
네.
이번에 이번에 포인트 안무의 이름 뭐죠?
어, 전 저희 멤버들은 굽네 치킨에 고, 고추 바사삭을 좋아해요. <laughs> 고추 바사삭.
다시 굽네 치킨 광고 모델 될 것 같아요.
아, 나 다시 되고 싶어.
다시 될 것 같아요. 이거.
아, 나 굽네 치킨 그때 아 너무 난 좋은데.
잘 봐, 네 안에 뜨겁게 불타는 열정.
이제는 세상에 내 맛을 보여줘.
볼케이노 핫하지, 매운 치킨의 환타지. 굽네 볼케이노, 화산 같은 매콤함, 청량한 환희
터뜨려 너의 볼케이노.
엑소와 함께 굽네 볼케이노.